요거 요즘에 아이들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전략을 쓰더라도 내가 무조건 이길 수 있는 전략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일이삼 미니쌤티비의 김민희입니다. 요즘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아이템 혹시 들어보셨나요? 짜잔, 요 팝잇, 팝잇, 네, 팝잇. 요거 요즘에 아이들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쵸? 음, 유튜브에서도 막 이거 가지고 뭐 흔한 남매 뭐 이런 데서 보면은, 예, 막 이런 거 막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 네. 저는 이거 보고 어? 이거 이 보드게임이랑 똑같네? 라는 생각했어요. 이거 보드게임을 판매하는 거예요. 이 보드게임이 라스트 마우스 로스트라는 그런 보드게임이에요. 그냥 누르고 아 촉감 좋아 이러면서 가지고 노는 것뿐만이 아니라 수학적으로도 활용해 보실 수 있는 걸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사고력에서 님게임이라는 거 있어요. 씨엠에스 그 더블유 과정에서도 배우게 되고요. 안 나온 데가 없어요. 일공삼일 초급에서도 나오고 슈필마트에도 나오고. 님을 뒤집으면 영어로 N I M이라고 쓸 거잖아요. 만약에 님을 영어로 쓰면 그걸 뒤집으면 win이 되죠. win. 네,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필승 전략이라고 해서 내가 이 전략을 알, 알면 룰을 어떻게 바꾸든 무조건 내가 이길 수 있는 그 필승 전략이 있는 게임인 거예요. 예전에 대학교 때 배스킨라빈스 써리원 해보신 적 없으세요? 일부터 삼십일까지 숫자를 말해요. 말해서 마지막 삼십일을 말한 사람이 마시거나, 그 다음에 아니면 삼십일을 말한 다음 사람이 마시거나, 이런 게임이 있었어요. 이게 님 게임이에요. 자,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제가 들고 있는 팝잇은 여섯 개씩 여섯 줄, 서른여섯 개가 있는 팝잇이에요. 한 개나 두 개까지만 누를 수 있어요. 기본 룰이에요, 이게. 한 개나 두 개까지만 누를 수 있고 마지막을 누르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처음에 누를까? 아니면 상대방이 먼저 누르는 게 좋을까? 이거 순서. 그냥 두 번째, 처음에 내가 몇 개를 누르지? 한 개를 누를까? 두 개를 누를까? 요거 두 번째 전략. 그냥 세 번째, 마지막에 그래서 상대방한테 몇 개를 넘겨줘야 내가 이길까? 요 생각. 거꾸로 풀이로 이 님게임의 필승 전략을 찾을 수 있는데요. 너무 개수가, 전체 개수가 많으면 그냥 막 눌러요. 처음에는. 전략이 없이. 근데 어떻게 아느냐? 여섯 개 남겨있는 이 마지막 줄이 되면 이때 아이들이 이제 알아요. 어? 이게 눌러보고 그럼 내가 이길지 안 이길지 이제 알아요. 어, 또는 상대방도 아, 내가 여기서 몇 개를 누르면 내가 이길 것 같아. 이제 이거 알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몇 개를 남겨서 내가 상대방한테 줘야 내가 이길까요? 세 개죠. 왜냐면 세 개를 넘겨서 상대방한테 줘야 한 개를 눌러도 상대방이 내가 두 개를 누를 거고 세 개를 줘서 그 사람이 두 개를 눌러도 내가 한 개를 누르겠죠. 그러면 자, 거꾸로 풀기로 마지막에 몇 개를 남아야 돼, 몇 개를 남겨야 되는지를 생각했어요. 그러면 그 전 단계는? 세 개를 넘기기 그 전 단계에 나는 몇 개를 남겨야 될까요? 여섯 개인 거죠. 결국 세 개씩 거듭해 올라가면서 남겨놔야 내가 이겨요. 내가. 그럼 얘가 삼십육 개잖아요. 그러면 자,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길까요? 나중에 하는 사람이 이길까요? 나중에 한 사람이 이기죠. 왜냐면 먼저 하는 사람이 한 개를 눌러도 나는 삼의 배수가 되게 남, 남기면 되잖아요. 그 사람이 두 개를 눌러도 나는 삼의 배수가 되게 한 숫자로 남기면 내가 이기겠죠. 이해되시나요? 여러 번 돌려보세요. <laughs> 자, 룰을 바꿀 수 있어요. 이번에는 한 개, 두 개만 가져가는데 마지막을 누르는 사람이 져요. 져요. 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사람한테 한 개를 남겨줘야 되잖아요. 이 마지막을. 그럼 이 한 개를 남기기 전에는 그때 네 개를 남겨야 되는 거죠. 네 개를. 자, 네 개를 남겨서 주면 상대방이 한 개를 접더라도 내가 두 개만 눌러서 다시 한 개 주면 되고, 상대방이 두 개를 접어도 내가 한 개만 눌러서 한 개를 넘기면 되죠. 그러니까 이 필승 전략은 상대방도 알고 나도 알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전략을 쓰더라도 내가 무조건 이길 수 있는 전략인 거예요. 어리석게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아이들 가끔 상대방이 <laughs> 잘 못할 걸 생각을 해서 이렇게도 이길 수 있지 않아요? 라고 우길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야, 쟤도 이기고 싶어서 생각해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이해되시나요, 님게임? 요걸로 이거 사용할 수 있어. 이게 엄청 엄청 많이 나오는 사고력 주제 중에 하나라서 요즘 아이들 요거 팝잇 너무너무 좋아하죠. 자, 하나만 더. 한 개, 두 개만 제가 소개해드렸죠. 그럼 세 개 안 되고 네 개 안 될까요? 다 되죠. 그럼 그때만 룰이 달라지겠죠. 어떻게 달라지냐?
아까 제가 한 개나 두 개를 가져갈 때 마지막 누르는 사람이 이기게 하려면 세 개를 남겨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한 개, 두 개, 이 최대 개수보다 한 개 더 붙여서 남겨놔야, 그래야 내가 무조건 이겨요. 세 개까지 누를 수 있다. 그러면 네 개를 남겨서 상대방한테 줘야 상대방이 세 개를 눌러도 내가 결국 한 개를 눌러서 내가 이길 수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마지막 거를 누르면 이길 때는, 어, 누를 수 있는 개수의 최대 개수에 플러스 일로 규칙적으로 남겨가지고 하면 내가 무조건 이길 수 있고요. 마지막 가져간, 마지막 누르는 걸 상대, 내가 상대방을 지게 하고 싶으면 그럴 때는 다섯 개를 남겨놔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다섯 개를 남겨놓는다고 다섯 개씩 올라가는 거 아니고요. 마지막만 다섯 개 남겨놓고 그 다음에 사씩 커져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누르는 거는 삼까지가 최대니까 계속 그 패턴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에서만. 근데 그럼 보세요. 자, 얘가 서른여섯 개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까지 누를 수 있는데 마지막 누르는 사람이 이기게 하려면 네 개를 남겨둬야 된다 했죠. 그러면 사, 팔, 십이, 십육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요. 그럼 얘가 서른여섯 개예요. 사의 배수죠. 그러면 내가 먼저 시작하는 게 아니라 남이 먼저 시작해서 내가 사의 배수가 되게 남게 삼십이 개가 남게 마지막을 눌러주면 내가 이기는 패턴으로 전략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마지막 누르는 걸 지게 하는 방법으로 한다면 그때 어떻게 시작해야 돼요? 다섯 개부터 네 개 더하고 네 개 더하고 네 개 더 이렇게 거듭해 올라간다 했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아까 사, 구, 삼십육이었는데 다섯 개가 되려면 거기다가 다섯 개에다가 사, 팔, 삼십이 더하면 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오에다가 스물여덟 개까지만 더한 삼십삼 개를 내가 남겨놔야 내가 이기거든요. 그러니까 서른여섯 개에서 먼저 시작해서 세 개를 눌러놔, 눌러야 내가 이기는 패턴으로 갈 수 있어요. 어렵죠. 네. 이게 룰이 복잡해질수록 어려워요. 음. 자, 정리 한 번만 더 정리해 볼게요. 마지막 누르는 사람이 이기게 하고 싶을 때, 그때 내가 누를 수 있는 개수의 최대 개수의 플러스 일만큼 남겨놓는다. 그래서 이 개수만큼 거듭해서 올라간다. 내가 세 개까지 누를 수 있다면 플러스 일 한 네 개를 남겨놓는다. 네 개씩 거듭해서 올라가게 남겨놓으면 내가 무조건 이긴다. 오케이? 자, 근데 마지막 누르는 걸 지게 하는 걸로 한다면 최대 개수가 삼이었다면 한 개에다가 네 개가 플러스 패턴, 네 개가 남는, 네 개가 플러스 된 패턴으로 올라가서 전체 개수에서 내가 먼저 시작할지 나중에 시작할지를 결정한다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네. 이 님게임이 생각보다 굉장히 이 전략까지 도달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제가 이걸 소개해드린 거는 이 전략 없이 해보셔도 돼요. 어, 이거 해보셔도 되고 그냥 맨날 이렇게 누르면서 게임을 해요. 그래서 아이가 점차 점차 이 밑에 줄에서부터는 전략적으로 하는지, 그리고 다시 여기 줄부터 전략적으로 올라오는지, 그걸 정말 수없이 많이 해보시면 보드게임 문제 해결력을 키워주는 어떤 전략 보드게임 이런 거 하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요 팝잇으로 아이들과 즐거운 보드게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Makes you wonder.